어? 뿌뿌. 어? 노랑형 안녕. 형, 나 저 피규어 주면 안 돼? 어? 고모가 된대. 엄마한테 이른다.
개 화나네. 크크크.
안녕하세요, 혜안입니다. 오늘 해볼 것은 맞습니다. 이번 추석 연휴 가족, 친인척들과 함께하면 좋은 그 게임, 어벤져스, 아니 어몽어스. 오늘 해볼 닉네임은요, <laughs> 형, 나 이거 주면 안 돼? 고모가 줘도 된다 그랬는데. <laughs> 아스키. 어? 뿌뿌. 어? 노랑형 안녕. 형, 나 저 피규어 주면 안 돼? 형, 나 저 만화책 주면 안 돼? 어? 고모가 된대. 어? 엄마한테 이른다.
개 화나네. 크크크.
어찌라고. 어찌라고. 크루원. <laughs> 아싸, 형이 피규어 준대. 히히. 어, 빨가? 벌써? 어디야 형? 의무실. 나는 화장실. 응가 내려와. <laughs> 음, 그럼 킵하는 게 어때? 갈색? 갈색이랑 보라색이랑 시작할 때 어, 왼쪽으로 가는 거 봤어.
배고파, 야, 동생아. 라면 끓여와.
어찌라고, 싫어.
갈색이랑 빨강이랑 같이.
어, 나 왼쪽으로 갔어.
오, 그럼 갈색이네. 과연! 이제 한 명밖에 없으니까 미션 할게요. 아, 안돼. 아, 평소에도 목소리 이렇게 내야 되나? 자, 보라색은 그러면 확실히겠죠. 잡아냈으니까 어, 최대한 보라색이랑 같이 갈게요. 오케이 오케이. <laughs> 재밌어 어몽어스. <laughs> 이번 추석날에 어, 사촌동생을 잘 돌봐주시고요. 예. 피규어 달라고 하거나 뭐, 뭐 달라고 하면은 예, 주지 마시고. 무슨 일이야 형?
민트인 듯.
어? 어, 최대한 보라색이랑 같이 갈게요. 나 아니야 보라형. 아니, 아니 왜?
민트 미션 하는데 게이지가 안 오름.
아니 그 미션은 두 번 해야 오른다고 게이지가. 아니 보라, 아, 보라형 이상해.
아니 보라형 고모한테 다 이른다. 피규어 머리랑 몸통이랑 바, 바꿔놓는다. 아니 이건 아니지 보라형. 그래 어이없어. 괜찮아. 그 대신 나 피규어 줘 누나. 아니 형.
안 돼.
<laughs> 왜 안 돼? 왜 안 돼? <laughs> 왜 안 돼? 어, 죽을 뻔했네. 어, 전기실 한번 가보자. 전기실 두 명. 어, 노란색. 노란 검정 초록. 뭐야? 야, 뭐야? 왜? 아, 벤트야? <laughs>
오른쪽 같은데 하수구로 들어감.
맞춤법 지켜주시죠. 아, 이게 아니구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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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럼 노랑 가자. 경크라면 일단 가야지. 아니면 초록 갈게. 노랑형. 너무 노여워, 노여워 하지마. 벤트를 땄다고 말했는 초록의 아, 아니, 예, 한번 봅시다. 야, 이거 초록이네 그러면. 뭐야, 아니잖아. 그럼 초록이네.
아니 봤다고.
근데 왜 아니냐고.
눌러.
뭘 눌러? <laughs> 아, 근데 아, 초록 트롤인가? 아, 근데 트롤인가 아닌가 모르겠네. 어, 씨씨티비 나갔다. 게이지 줄어들었으니까 이거 초록이네. 그냥 무조건 임포스터죠. 예. <laughs> 고모한테 다 일러. 승리. 노랑형 미안해. 화 풀어. 그래도 잡아냈잖아. 그러니까 노랑 노랑형 모자 줘.
방장 누구야?
나야 나. 오늘 밤 주인공은 크루원. 우후 우후. 다 내려갔네 여기. 오, 초록. 한번 보자. 어, 여기 있다. 초록. 초록 경크. 형들 초록 경크. 초록이 잡고 내려왔어.
뭔 소리야?
씨씨티비에서 잡고 전기실 부르고 내려오더라. 나, 나 왜? 나 왜? 아니 초록이야.
딱 보면 거짓말임.
아니 뭔 소리야? 초록 경크라고. <laughs> 아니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진짜 컨셉도 등신 같고 게임 실력도 등신 같네.
<laughs> 와, 검정이 제일 못해. 아니 나 어이가 없네. <laughs> <laughs> 그래, 초록으로 가야지. 그렇지. 아, 검은색 조용한 거 봐. 아니, 얘들 왜 이렇게 추하냐. 그래도 애들이 잡았다. 나이스. 아니, 형들 맞잖아. 왜 나 죽여? <laughs> 왜?
민트 이십아 새끼야.
어? 어, 왜? 초록형 맞잖아. <laughs> 열 판 만에 걸렸구나. 아, 그래서 화났어?
싸발.
<laughs> 왜 나 욕해? 초록형, 나 방장이야. 너 잘라줄게. 음, 잘가. 잘랐어. 쉿. <laughs> 임포스터. 어, 아무도 없네. 벤트 들어가서 어, 여기 형들 있네. 안 되겠다. 나와서 이. 오, 어, 못 봤겠지? 못 봤겠지? 어, 저기 있는지 몰랐어. 분명 저거 떠 있어서 못 보지 않았을까? 누가 벤트 탔는데? 누군지 모르는구나. 방금 오른쪽으로 간 사람 나 라고 하고 싶지만 하진 않을게. 못 봤다. <laughs> 못 봤다. 못 봤다. 오, 다행이다. 어! 뭐야? 어, 뭐야? 또 다쳤어. 어, 임포스터 친구 어디 갔지? 오, 죽였겠지? 죽인, 죽였겠지? 지금 좀 어디서 한 명 죽였을 것 같아요. 그쵸? 안 죽였네? <laughs> 야, 안 죽였네? 빨강, 빨강! 빨강, 빨강, 경크, 경크!
빨강인.
<laughs> 빨강임. <laughs> 경크, 경크. 황미하던 애 죽였어. 노랑이도 같이 봄. 빨강 가보자! <laughs> 이렇게 노란색을 제 편으로 만들어 놓으니까 노란색이 제 편을 들어줍니다.
빨 아님 민트 간다.
오키. 아니면 나 죽여. 어차피 우리가 이겼어. 임포스터 만세. 형들, 나 임포스터야 사실. <laughs> 빨리 투표해줘.
뭐야 너?
<laughs> 뭐야 너. 왜냐면 다 투표했기 때문에. 예. <laughs> 승리. 빨강형 미안해. 노랑형 도와줘서 고마워. 고모한테 말할게. <laughs> 나 강태야. 야. 와. 아니, 나 너무 얄미웠나? <laughs> 아니, 뭔가 좀 미안한데. 하지만 어, 이건 임포스터가 해야 될 일을 한 거니까. 예. 아무튼 승리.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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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호, 이, 이, 호, 호, 에, 이, 호, 호, 호. 오신다 절대음감.